드라마하늘입니다. 우혁이 아버지 양희찬을 구하려다 머리에 각목을 맞고 쓰러졌는데 많이 다친 것 같아 걱정이 되네요. 양희찬은 장기훈이 보관하고 있는 자신의 비자금을 찾아 가족에게 전해준 다음 자수하여 장기훈의 비리와 만행을 폭로하려고 했는데 돈을 갖고 혼자 나오라는 자신의 요구에 장기훈이 부하들을 몰래 데리고 오는 바람에 도망을 다녔어요. 이번에도 마지막 기회라고 다시 연락해 혼자 나오라고 하고 약속을 안 지키면 비리장부를 세상에 폭로하겠다고 못 박는데 약속을 지킬 사람이 아니라는 걸 양희찬은 모르는 것 같았어요. 국회의원이며 여당 대표로 대권까지 꿈꿔왔던 사람이면 정계는 물론 경찰 법조계에 자기를 도와줄 사람들이 많을 거고 그 사람들과 대책을 마련하면 장기훈을 잡아넣는 것은 식은 죽먹기일 텐데 자수를 결심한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처신을 해 자기 자식을 다치게 하는지 답답했어요. 재클린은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무언가 제대로 장기훈에게 복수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탁성구로부터 전화를 받고 양희찬 오늘 요단강 건너는 날이야 하는 장기훈의 말을 듣고 양희찬이 위험하다는 걸 알고는 우혁에게 사실을 알렸어요. 그런데 우혁이도 아버지를 조금 닮은 데가 있는데 아버지를 구하겠다고 혼자서 장기훈을 미행하는데 캐피탈 회사를 경영하면 힘께나 쓰는 사람들을 동원할 수 있고 또 정수호 삼촌이 경찰 출신이니 경찰 인맥의 도움을 받으면 될 텐데 속이 많이 상해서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라는 생각도 했어요. 결국 우혁이는 많이 다쳤고 양희찬의 모자 속에 있던 불법 비리 증거가 담겨있는 유에스비까지 모두 빼앗겼는데 양희찬은 쓰러진 우혁을 안고는 나는 널 죽이려고 했는데 왜 나를 지켰느냐고 절규해요. 여기에서 장기훈은 양희찬을 제거하겠다고 했었는데 증거 하나 가지고 그냥 살려두고 가는 것도 의문이었는데 증거를 복사해 놓을 수도 있고 다른 증거로 또 자신을 괴롭힌다는 생각을 안 한 장기훈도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아무튼 병원으로 실려간 우혁은 혼수 상태로 급한 수술을 받게 되네요. 나승필은 재클린을 정신병원에서 빼내려고 의사로 분장하고 잠입했었는데 병실을 지키던 장기훈 부하들에게 들키는 바람에 쫓기게 되면서 난간에서 추락해 크게 다치며 식물인간이 되었어요. 나승필은 우혁에게 속내를 고백했는데 정신병원에 갇힌 재클린이 마음에 걸린다며 이 모든 악연이 자신 때문에 시작됐다고 말하고 늦은 밤 우혁에게 편지를 쓰고 회사에 편지를 남겨둔 채 홀로 정신병원으로 향했어요. 병원에서 도망가던 두 사람은 장기훈 무리에게 붙잡힐 위기에 처하자 나승필이 날 밀면 너라도 살 수 있다며 나승필을 난간에서 재클린이 민 것처럼 꾸몄어요. 장기훈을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우혁과 나승필이 나서야 하는데도 굳이 두 사람을 식물인간으로 만든 작가의 의도를 생각해보면 그동안 고구마 먹은 것처럼 답답했던 드라마에서 그래도 마지막은 무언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우혁이 짠하고 먼저 깨어나고 나승필도 뒤이어 깨어나 복수에 동참한다는 뻔한 내용이 차라리 좋을 텐데 무언가 작가의 또 다른 극단적인 충격 결말이 있을까 걱정도 되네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